헬레나님, 지난번에 저희가 잠깐 얘기를 하다가 안 한 게 있는데 건선 환자가 중에 비만 환자가 그렇게 많다. 그래서 건선을 치료하려면 살을 빼야 된다 이런 얘기를 잠깐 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건선이라는 질환과 대사성 증후군의 연관처럼 잘 연구된 질환이 없어요. 제가 건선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은데 저희 이제 같이 계시는 건선의 대가이신 송혜준 교수님하고 일을 하다 보니 너무 많은 거를 배우고 있어서 건선이라는 질환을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 이름이 건선 그러면 어떤 생각이 나요?
바삭바삭 드라이하고.
그렇죠. 건조해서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네.
근데 이 건선이란 질환 자체가 건조한 거랑 완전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선이라는 건 어린 선처럼 그 비늘이란 뜻.
비늘.
건조한 비늘이 붙었다고 그냥 표시만 한 거예요. 그런데 빨갛게 반점이 있다가 점점 걔가 뭉치면서 각질이 하얗게 이렇게 떡지기 시작해요. 건선은 정상하고 명확하게 각질하고 하얀 게 딱 이렇게. 그러니까 예전에 건선의 병인을 알지 못했을 때는 그냥 하얀 각질이다, 비늘이니까 선인 거예요. 근데 그게 원래는 건선을 그래서 얘도 장벽질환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렇게 알고 면역 질환.
그렇죠. 건선이 면역질환이라고 밝혀진 게 또 2000년대 초쯤에 됐던 거예요. 야, 거기 봤더니 T세포라는 게 되게 활성화돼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두꺼워진 거는 T세포의 산물이야. 염증 반응이 너무 과도해서 T세포가, 특정 T세포가 막 활성화되면서 우리 염증성 물질을 조금 세련된 말로
사이토카인.
사이토카인을 막 분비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많이 막 분비했더니 옆에 있던 표피세포가 당했어요. 그래서 과증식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건선 병변이 생기는 거예요. 저희 전공의 때는 이 두 개가 헷갈려가지고 장벽의 이상, 그다음에 과증식의 질환 이렇게 봤다가 점점 점점 이런 것들이 면역질환이라는 또 연구 결과가 발표되고, 최근에 이를 완전히 면역질환이라고 정의했던 게 최근에 나온 생물학적 제제들인 거예요. 자, 다시 염증이란 물질로 돌아가 볼게요.
네.
염증이 생기는 환경들이 되게 많죠. 그 중에 하나가 대사성 증후군을 다른 말로 전신성 염증 질환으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염증이 쉽게 생기는 거죠.
따라한 거예요?
그러면 궁금하고, 야, 건선도 염증성 질환인데 이 사람한테는 대사성 증후군이 없을까? 그래서 연구를 여러 군데서 했어요.
네.
아니나 다를까 건선 환자한테 대사성 증후군, 허혈성 심장질환, 비만, 당뇨, 고혈압, 다음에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유의하게 높게 나온 거예요. 특히 50세 이상의 건선, 다음에 아주 이른 나이에 진단된 경우, 건선을 아주 오래 앓은 경우, 다음에 건선 때문에 입원까지 했던 경우, 이런 환자들한테 대사성 증후군이 되게 높게 나오기 때문에 건선이 오래된 환자는 반드시 피부과만 볼 것이 아니라 대사증후군을 치료하거나 진단할 수 있는 선생님하고 같이 봐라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또 하나 놀라운 사실, 우리가 염증성 질환이어서 생물학적 제제를 열심히 쓰고 있잖아요. 근데 그 열심히 쓰고 있는데도 약이 안 듣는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또 그 사람들을 모아봐요. 왜 갑자기 듣던 약이 안 들을까? 그래서 그 다음 약으로 바꿨는데도 어느 정도 반응이 있다가 또 안 돼요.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위험인자로 보는 첫 번째는 그걸 맞는 중에도 열심히 담배 피는 분들. 흡연도 염증을, 전신 염증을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는 뭐 정말 수천 가지가 있잖아요. 두 번째, 아까 대사증후군이 있는 경우 살을 빼지 못하고 비만세포가 너무 많아서 지방에서 자꾸만 염증을 만들어내면 얘가 기존에 잘 치료했던 것도 다시 악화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반대로요.
네.
이제 대사증후군 같은 경우에 그 염증을 억제해주는 생물학적 제제를 맞으면 반대로 이 증상들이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연구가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대요. 우리가 열심히 생물학적 제제를 열심히 썼을 때 대사성 증후군들이 줄어들지 않을까? 그건 아직 답을 못 찾았어요. 그러면서 지금 열심히 데이터들을 모으고 있다는 게 학회에서 제가 얘기를 들은 거예요. 또 하나는 건선은요, 햇볕을 보면 좋아지는 유일한 질환이에요. 원래 건선 치료의 가장 골드 스탠다드, 가장 먼저 하는 게 자외선 통에 들어가는 거예요. 건선 환자분들은 겨울에도 팔을 좀 걷고 햇볕에 노출한 다음에 열심히 10km 이상 뛰면 우리가 생물학적 제제의 반응도 좋아질 테고, 생물학적 제제가 혹시라도 실패할 경우가 떨어질 거고, 그다음에 건선 자체가 만들어내는 대사증후군을 막을 수 있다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